我来到美国之后，真的感觉韩国的文化输出做得太强了。早餐房吃饭的时候，看到另一个牙买加的黑人女生，她在拿平板看韩剧，我就感觉到很奇怪。我说怎么会喜欢东亚文化，喜欢韩国文化？我就你怎么会了解到这些韩国的文化和电视剧这些的？在他们大学，包括大学周围的朋友里面，喜欢韩国的文化是一件非常普遍的事情。没想到他们的文化输出范围那么强势，美国边远农村来说是一个非常稀有的面孔。第一句有时候都经常会问说，要不就是问我是不是韩国人，要不就是问我是不是日本人。包括我们这么偏远的农村超市里，都能看见非常多的他们韩国的一些食品，比如说火鸡面，还有那些饺子、包子之类的，都是他们韩国工厂产的，因为上面有韩文。我突然感慨到，韩国它的文化输出真的是比我想象中的要厉害很多。
이 친구는 미국 생활을 하면서 한류의 영향력 그리고 실체를 직접 경험하고 나서 크게 놀랐답니다. 하지만 저런 이야기는 일단 싹 무시하고 한류가 절대 긍정적이지 않길 바라는 이들도 존재를 하죠. 이 양반은 제14회 전국정협위원, 국가정책을 조언하는 엘리트입니다. 그런데 그가 한국 드라마 한류를 연구해봤답니다. 그 결과 아주 중요한 걸 발견해버렸죠.
韩剧呢，其实是害了一批人。你看我们现在的这个结婚率、生育率都在下降，但是有一个数据非常明显，90后的结婚率比80后甚至00后都低。那为什么会造成这样的现象？当年疯狂引入韩剧是一个巨大的问题。你要知道，所有的资本主义他们所生产的这种文艺作品本身，绝不仅仅就是为了卖一些票房、捧红一些明星、捞一些出场费。他们费这么大的精力来制作这样的文艺作品，本身是为了影响人的价值观。
한국 드라마, 영화, 케이팝 혹은 일본 애니, 서양 문화 이런 게 돈벌이 말고도 진짜 목적이 또 따로 있었다더라, 뭐 그런 얘긴데 역시 엘리트죠. 참 겸손합니다. 저게 바로 자기 고백, 자기 반성인 거죠. 누군가는 줄곧 해왔던 그런 행동들을 당연히 옆나라 한국인들도 똑같이 하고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는 수준. 우린 옛날부터 저런 걸로 선전 활동을 해왔던 건데 분명 한류도 그런 의도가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는 엘리트의 날카로운 자기반성. 역시 대국의 풍모가 저런 거죠. 큰 땅만큼 아주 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저들은 케이팝에서도 아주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답니다.
什么韩娱，什么追星，买个演唱会的门票，什么内场1000多去看自己的偶像。我自己公司员工有个小孩，就是5年级啊，非要去看那个什么韩国的一个女团，全是他这个年龄的十几岁，1320块钱，非要去追那个星。就是在台上啊，감사합니다，哒哒哒，阿里阿里哟，台下一堆星，哦，他视角好漂亮。典型的就是脑残加有病，加价值观扭曲，加被不主流的文化影响，加上父母无条件的放纵，搞出来的这种结果。我跟你讲，我们国家应该干嘛？天天阅兵，每天阅一次。现在小孩阅兵不看，去看演唱会，你说你不是有病吗？价值观完全扭曲掉了，红色文化一个都不看。
설마 저게 소위 문화적 열등감 때문에 케이팝 탓을 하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도 살짝 들었지만 그래도 명색이 14억 대국이라는데 5천만 원대 그런 열등감을 느끼고 있을까? 그런 건 아니겠죠. 근데 사실 케이팝이 아니라도 초딩들 코 묻은 돈을 빼가려고 빨대 꽂고 있는 수많은 산업들이 엄청나게 존재를 하고 있는데 뭐 게임 아이템이나 애들을 타겟팅한 명품, 그리고 중국 연예인들 굿즈, 뭐 근데 사실 더 중요한 건 아이들의 소비 행동을 잘 교육하고 이끌어줄 부모들의 역할일 겁니다. 그리고 아이돌들의 자기 표현이나 개성, 열정, 노력, 그리고 팀워크 이런 모습들은 어린 팬들에겐 또 하나의 긍정적인 성장 서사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애들이 열병식 홍색 문화를 안 본다고 그게 사회적인 문제라고 보는 시각이 있음이 꽤나 놀랍긴 하지만 근데 겨우 뭐 열병식 안 보고 홍색 문화 안 봤다고 가치관이 박살났고 그런 현상 때문에 나라에 문제가 생긴다면 아마도 한류가 쭉쭉 나가는 거에 비해서 화류는 세계적으로 힘을 못 쓰는 게 안타까워서 나온 말이겠죠. 하지만 걱정은 붙들어 매시라. 화류도 이전의 화류가 아니거든요. 지금 중국의 화류 굴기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我和我的祖国，一刻也不能分割。无论我走到哪里，都留出最美的歌。我歌唱每一座高山，我歌唱每一条河。我的脉搏和我诉说。我最亲爱的祖国，我永远紧紧的心窝。你有你那无情的脉搏和我诉说。我的祖国和我像海和浪花一动，我和我的祖国一刻也不能分割。我祖国和。
보십시오. 한국에선 볼 수 없는 콘서트장에서조차 조국사랑을 외치는 모습. 이게 전 세계 애국자들이 부러워해야 할 애국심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게다가 노래방에서 부르기 딱 좋은 또 그에 걸맞는 가창력까지 아주 인민 친화적이죠. 화류가 저렇게 대단한 실력을 감추고 있는데 그게 드러나지 않은 게 너무 안타까웠던 한 외국인 네티즌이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왜 중국은 한국처럼 자국 문화를 국제적으로 성공적으로 확산시키지 못하는 걸까? 북미 유럽 라디오에서는 한국 가수 노래가 막 나오고 있다. 심지어 서양인들이 케이팝을 알아듣기 위해서 한국어까지 배우게 만들었고 아시아인, 특히 아시안 남성에 대한 서양인들의 인식을 긍정적으로 바꿔내고 있다. 그런데 중국이 한국보다 훨씬 더 큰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왜 문화적 영향력을 주는 데는 실패하고 있는 걸까? 자, 그럼 이런 문제에 대해서 여기 대륙의 기상을 품고 있는 이 외국인은 어떤 답변을 내놨을까요?
家人们，我终于发现为什么中国的文化输出都没有办法输出到国外，并不是文化本身的问题，是这些搞翻译的人呐，我都不知道他们在想一些什么。
저 영상 뒷부분에는 중국의 수많은 문학 작품들이 그 발번역 때문에 빛을 못 보고 있다라는 설명을 아주 길게 하고 있습니다. 중국 문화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그 문화를 잘 포장하고 번역해야 할 사람들의 능력 부족이 문제라는 거죠. 뭐 그래요. 문제가 있다면 전달 방식과 포장 방식의 문제일 뿐 내용은 완벽하다. 역시 대국적인 마인드죠. 그리고 이 양반은 역사적 사건 때문에 중국인들이 위축되어 있지만 곧 문화의 중국 굴기가 가능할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中国的文化没有很好传播，主要是因为我们从明朝灭亡之后，我们中国人进入了一种非常的封闭和自卑的状态。这种状态其实持续到今天。我们大家不要忘记，清朝刚刚灭亡114年，就100年，在整个历史上是非常短暂的一瞬间。我们为什么自卑？因为我们被异族征服了。我们举个例子，我们去看五四运动，知识分子他想废除汉字，他想用拼音文字来代替汉字，就像韩国那样。这就是我们这个自卑的一个非常极。那么在中国经济走到世界第一名，中国的军事走到世界第一名，接下来的必然是中国的文化走向全世界。中国的文化不光征服中国自己人，还要走向全世界。这个历史趋势我们必须要把握住，这才是我们中国人应该做的。
근데 명나라가 멸망했던 시기가 1644년, 그 당시의 열등감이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라는 건 뭐 중국이라면 납득이 싹 가능하죠. 물론 근래에 1960년대, 70년대에 아주 그런 파괴적인 사건에 대해서는 기억 안 하는 게 옳습니다. 위대한 영도자들의 티끌을 가져와서 언급하는 건 적이죠. 그리고 문화 전파를 이야기하면서 정복이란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저걸 부정적인 언어로 이해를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설마 대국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중국인들이 문화라는 걸 교류나 소통의 도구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통제와 동화의 수단으로 이용을 한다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 혹시라도 문화라는 상호작용을 일방향의 패권 전쟁으로 보고 있는 그런 편협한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 나라가 있다면 그런 나라는 절대 대국이라 불릴 수 없고 소국이라 불리게 될 겁니다. 상식이니까.
K-pop 正在征服全世界。
그리고 못 보게 막아놓은 벽을 헐고 우물 밖에서 세상 안팎을 두루 살피고 배우고 깨닫는 체험이 또 필요한 거죠.
最近啊，我真的是完全改变了我对韩剧的理解的。我以前一直写文章讽刺韩剧，批评韩剧，因为我觉得我们的电视剧哦一直在学韩剧。包括里面的那个语气，就是韩剧的那个안녕하세요这种的语气，我们都是就是进入了我们的那个就是说明星的偶像的这种语气的。
对对对
所以我就一直说韩剧就是能，如果我们能进韩剧10年的话，我觉得我们电视剧能够起来。但我最近完全改变了对这个韩剧的看法，也是因为就是我不是前段时间去德国了嘛，然后在德国我就问了当地的人，就是说汉语在你们这边的，就是说推广怎么样等等啊，就汉语学习怎么样？
对对
他们说现在汉语不是最热的，韩语比汉语热多了。当然这个我还是有点大国心态哦，就特别就是那个不服嘛。啊，为什么韩语会热嘛？他说因为韩剧。当然也是因为我这几年我其实因为要想批评韩剧，我也是就是说投入了看了很多韩剧，我其实是有点服气的。就我们要拍现实主义，但是呢，他拍不下去了以后，他就很神了，像中国足球一样的，就是他一脚要把他踢进门，但是呢，在这个踢进门的过程中，他又踢不进嘛，踢不进呢，他就做了很多手法啊，就是说，那一个手榴弹弄上去，把那个飞机给弄下来等等啊，类似这种，就是我们就是说设定很现实主义，但是中间细节全部是出问题。
对，嗯嗯嗯，
但是韩剧有一个不同，比如说《请回答1988》这些啊，就它的细节特别厉害，包括他们吃的东西都特别好。
对对对，我也看过这个，
这些年就是那个《长安12时辰》里面吃的火晶柿子，我们都会觉得蛮好吃的。但是韩国剧里面的那个食物，它是就是普通人吃的东西，就是他能把普通的东西做到现实主义的最佳。他们永远在把泡面吃的那么好吃，这个真的很厉害的。
这方面是那么好吃，要吃这个，
而且我们很多学生就是通过看韩剧，就是会一些韩语了。国家通过韩剧能传销，把自己的语言传销的这么，因为语言就是一个世界嘛，把语言传销出去了，我觉得他也要值得我们学。
그리고 한 네티즌은 이렇게 답합니다. 양손에 수갑을 차고서 어떻게 춤을 추란 건가? 아직도 어떤 사람들은 우리 문화가 참 깊고 위대한데 아직 외국인들이 그걸 이해 못하고 있어 라고 말을 합니다. 하지만 문화란 건 일방적인 전달이 아니라 상호 간의 대화인 겁니다. 가르치려고 드는 게 아니라 공감하고 함께 즐길 수 있어야 되는 거죠. 한류는 한 번도 굳이 가르치려고 들지 않았지만 사람들은 알고 싶어하고 배우려고 합니다. 더욱더 한류를 즐기고 싶기 때문인 거죠. 하지만 화류는 여전히 자신의 위대함을 증명하려 하고 설명하려 합니다. 왜 아직도 이해를 못해? 제발 좀 제대로 알아먹으려면서 한숨 쉬면서 말이죠. 이솝 우화에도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강압적이고 세찬 바람에 외투를 더욱더 꽁꽁 염했습니다. 하지만 따뜻한 햇살 아래선 무장해제가 되고 외투를 벗고 아주 편한 모습으로 햇살을 즐기게 되죠. 문화에도 극심한 온도 차이라는 게 존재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